여러분, 지금 저희 아빠 차 운전 안 하고 신비의 도로에서 그냥 움직인대요, 지금.
사진 찍어.
보세요. 저기, 저기.
동영상 찍어라.
찍고 있어요. 찍고 있어요. 이게 저희 아빠 차거든요. 근데 운전 안 하고 있어요.
동영상 찍어. 동영상.
하고 있어요. 운전 안 하고 있는데 지금 페달 아무것도 안 밟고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. 와, 신기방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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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이게 뭐 어떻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이래서 이름이 신비의 도로, 도깨비 도로인데
나와, 이리 와, 조금.
도깨비 도로입니다. 와, 역시.
안에 관광객들도 많아.
모든 게 다 가능한다는 걸 사실이네요.
이거 옛나? 어? 이거 100m 구워놓으면 이대로
네. 나중에 다시 영상 찍을게요. 제주도에서 나중에 봐요.